나의 20대는 좀 참혹했어요. 그래서 그런지 별로 20대가 뭐 이렇게 그립거나 뭐 좋았다라고 얘기하기가 조금 뭐해. 너무 참혹해가지고.
밥 먹을 거야?
바꿔 구워.
Don't involve money, then I don't accept.
어? 어, 바꿔 구워. 아이씨. 보통 셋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, 그냥.
배달 왔습니다.
뭐야, 2시 조금 넘어서 방종하고
배달 왔습니다.
여물고 그냥 쳐.
아, 이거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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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깔아 깔아 깔아. 이거 이거.
아, 배고프다. 밥 갖고 와.
이거 뭐지? 그거 데리야끼 소스. 그거 맛있어. 여기다 찍어 먹으면. 돈까스. 돈까스 소스보다는 이게 더 맛있어.
내려놔.
아, 이거 존맛탱이야.
물.
존나 귀찮아, 요리하기. 진짜로. 시간이 점점 갈수록 개 귀찮아지고 있어. 엄마들이 대단한겨. 옛날에 진짜 아침밥도 차려주고 막 그러잖아. 학교 다닐 때 막 다 차려주지.
에이, 소수야, 소수.
초등학교 때 그럴 땐.
초등학교 때는 아직 애새끼니까 챙겨주는 것이고.
그러니까 그런 게 대단하다고. 아침에 어쨌든 밥을 하잖아. 아침에도. 뭐 그런 거 있잖아. 아침밥을 먹어야지 뭐 대가리에 쏙쏙 들어간다면서 그런 거.
그거는 그 후장에 비형 걸리는 소리고, 대가리에 소속 박히는 거는 그 새끼 대가리가 좋은 거야.
집중력.
아침밥 처먹는다고 대가리 좋아지면은.
그러니까 엄마들이 약간 그랬었다고. 집중력 그런 거 떨어진다고.
맛있어. 유리가 요리를 잘해. 보면은 진짜. 진짜 요리 못할 줄 알았는데 존나 잘해. 신기해. 맛있어.
원래 짭짤대고 먹어. 아가리 다 다물고 먹어봐. 이렇게.
안 되지.
이야? 내가 뭐 뱀새끼야? 그렇게 뭐 녹여 먹게? 이렇게 먹는 거야 원래 한국 사람은.
밤일하면서도 존나 싸운다고. 우리 안 싸워.
뭐 개소리야. 우리가 뭐 미친놈들인 줄 아나. 안 싸워. 그냥 유리가 좀 짜증내지. 그런 건 있어. 왜냐면 내가 좀 요구하는 게 있거든.
아, 술 먹었니 또.
내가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 말 나오는 김에 올라오라고 하면 왜 자꾸 짜증내는 거야? 아우 씨 맨날 나보고 올라오라 그래. 왜 그러는 거야?
존나 다리 아파. 진짜 다리에 지나.
나도 그러니까 내가 딱 이러고 있단 말이야.
왜 그런지 알아? 얘는 이러고 있어. 그러면 계속 한번 그걸 뭐 이제 김삿갓을 해달라는 거지.
난 딱 이러고 있어. 그래서 딱 이러고 있다가 이제 아이고 뭐 대충 설명하는 거야 아니야.
와. 아!
이러고 딱 이러고 있다가 어느 정도 시간이 되면은 내가 아 이제 올라와. 아우 지금 맨날 나보고 올라오라 그래.
야.
뭐?
아, 말 안 해.
왜 말해? 그 X빠고 좀 야야거리지 좀 말아라.
그러면은
자기야 해봐.
자지 아니야.
병신.
어쩔 뻔했다.
물 갖고 와. 대령이 여기다가. 아 이제 치워.
내가 알아서 한다 그랬지.
어 알았어.
아, 저 몇 번을 쳐 얘기하는 거야.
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 아 이제 빨리 치워. 알았어 알았어.
아, 씨.
왜 또 왜 그래? 왜?
김치 묻었다고 여기 옷에.
어디?
아, 옷 다 늘어나, 씨. 그리고 틀은 왜 하는데 이상하게.
나오니까 밥맛이 좋은 게 소화가 잘 돼 보니까.
이거 그러면은 김에다 싸 먹을까 그냥?
심하게. 알았어 알았어. 알았다고. 하지 마. 아파.
한 번만 얘기하라 그랬지.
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 야 심하게.
나 진짜 너.
아,
아, 씨.
씨.
니 자꾸 의자를 미는데.
알았어. 니 자꾸 연장 드니까 나 최소한의 방어를.
그러니까 네가 말을 하지 말라고.
알았어 빨리 치워.
또, 또, 또. 아, 여기 앞에서
아 젠소리 씨.
이거 앞에 왜 이렇게 흘리고 먹어? <laughs>
커피 가져와. 건방지게 말이야. 밥을 먹었으면 바로바로 커피 대령해야지. 커피 빨리 대령해.
아, 내가 알아서 씨발 타온다고. 새끼야.
살려주세요.
말밖에 안 해, 진짜.
일단 콜라부터 대령해.
<laughs> 내가 열받게 하더라도 네가 열받지, 네가 열을 안 받으면 되잖아.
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? 아니, 왜 그러는 거냐고. 왜 그러는 거냐고.
콜라 가져와.
아, 진짜 씨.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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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다고.
아, 진짜 네가 갖다 처먹어. 씨발. 개새끼야.
콜라 멀었니?
나 이제 관심 안 줘.
콜라가 멀었니? 그 뒤에 있는 걸로 빼와라, 시원하게.
뭐라고?
뒤에 있는 걸로 빼오라고.
뭐라고?
어?
뭐라 그랬냐?
어?
뭐라 그랬어?
어?
오리공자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.
아, 또 오리공자. 또 별풍선 50개 고맙다.
유리님 너무 이뻐요. 콜라 가져와.
뒤질래? 오리공자?
우리 마누라 담배 피고 왔나?
아니.
하나 피고 와. 잘 먹었어. 사랑해. 맨날 밥 해줘가지고.
I don't think that bullets will bring back desire. I don't think that bullets will bring back desire.